계엄령 할 만하네. 내가 윤 대통령의 계엄령을 보고 국민의 기본권 침해를 받은 적이 없는데 이 꼬라지를 보아하니까 이렇게 무자비하게 탄핵을 다 때릴 때에 행정부가 마비가 되어서 내가 피해를 받구나. 거의 무정부 상태를 만들어 놨구나, 민주당이. 그러면은 내란은 민주당이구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계엄이 최선의 방법이었을지는 모르겠지만 헌법재판관들 사이에서도 아마 이런 말들이 나올 겁니다. 그렇지만 민주당이 잘한 게 있냐? 어? 얼마나 다급했으면 그런 카드를 꺼냈을까? 이러면서 기각 또는 각하 쪽으로 몰고 갈 논리가 더 강화가 되는 거예요. 국민 여론과 헌법재판관들 사이에서 이제는 계엄이 그럴만했다라는 그런 정서와 논리가 만들어지는 일이 발생한 거죠. 그래서 제가 주장하는 것은 반드시 여러분, 이 법치사회는요, 잘못을 저지르면 책임을 물어야 됩니다. 그게 법치입니다. 잘못을 했는데 책임을 안 묻잖아요. 살인죄를 저질렀다. 강도짓을 했다. 또는 누구를 뭐 폭행을 했다. 누구를 뭐 이제 성적으로 학대를 했다. 대가를 지불해야 됩니다. 하, 참. 헌재에서는 그래도 만장일치는 안 나왔다고. 하, 헌재에서는 그래도 우리가 권력을 남용했다고 말은 안 했다고 직접적으로. 이런 깡패 같은 짓을 벌이고 있는 거예요. 그럼 이 자들을 누가 단죄해야 됩니까? 국민들이 단죄해야 되는 거예요. 개헌을 한다면 제왕적 대통령제를 뜯어고칠 게 아니고 제왕적 국회를 때려잡아야 되는구나. 여러분, 자동차 타고 서울 시내 왔다 갔다 해보시면은 대통령실 잘 보이나요? 물론 안보상 그것도 있지만은 잘 안 보여요. 용산 대통령실 보면은 조그맣죠, 그죠? 보이는 데 가면은 가시적으로 보면은 조그맣습니다, 그죠? 근데 국회의사당 크기가 어마무시해요, 그냥. 올림픽대로 강변북로 따라가 보십시오. 크기가 이만해, 그냥. 뭐 궁전같이 해놨어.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겁니다. 아, 이 대한민국은 민주적 정당성이 가장 강한 직위가 누굽니까? 대통령이잖아요. 근데 그 대통령을 완전히 머리 꼭대기 위에서 좌지우지할 수 있는 것, 국민의 주권을 마음껏 유린하고 짓밟을 수 있는 게 바로 국회구나. 그게 지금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에 만천하에 드러난 겁니다.